안녕하십니까. 발표를 맡은 한국고전번역원 백한기입니다. 제가 발표할 내용은 위드 코로나 시대 전통문화 창작 소재 제공자와 생산자 간의 역할과 협업 모델 방안에 대한 발표입니다. 사실 저는 이 분야 전문가가 아니어서 제 발표 내용이 이 분야에 종사하시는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 발표에 앞서 걱정이 됩니다만은 창작자분들에게 간헐적인 역할을 서로 이렇게 한번 협업도 하고 또 그동안 정보화 사업을 수십 년 동안 이렇게 수행하면서 이 발표를 좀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발표 내용 중에 공감하는 부분이나 또 실현 가능한 부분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우리 사회에 많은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소통이라 함은 소멸될 수 없는 우리 사회의 존재의 의미라고 합니다. 결국 인간은 소통할 수 없, 소통 없이 고립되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코로나 시기에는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비대면, 비접촉의 온택트를 통한 소통 방식으로 거의 전면적인 전환이 이루어졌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른 분야를 제쳐놓고라도 콘텐츠 시장만 놓고 보면 가정에서 소비되는 가능한 유형의 모든 콘텐츠 시장들이 급성장을 하였습니다. 또한 자구책의 하나이기도 하지만 공연장이 랜선을 타고 가정으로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 때문에 온라인 플랫폼 시장과 상품들의 매출이 어마어마하게 증가되었습니다. 이제 위드 코로나 시대가 곧 다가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어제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뉴스 보도를 접해보니까 십일월부터 새로운 방역 지침이 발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조만간 위드 코로나 시기로 접어드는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전망이 되어 봅니다. 위드 코로나로 전환된다 하더라도 사실 많은 부분들이 코로나 이전의 일상으로 회귀될 가능성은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거의 이 년 동안 시간을 보내면서 이동 없는 온라인 환경의 편리함 속에 적응되어 있습니다. 줌 회의, 또 재택근무, 온라인 컨텐츠 등의 편리함 등은 우리 사회로 하여금 온라인과 또 오프라인을 병행하는 그런 구조로 불가피하게 구성되어 갈 것입니다. 따라서 새로운 형태의 플랫폼 또는 새로운 형태의 서비스 환경에 대한 구축 방안을 모색하고 또 마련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조사한, 어, 위드 코로나 시대에 문화가 있는 날을 효율적으로 추진할 수 있는 국민 의견을, 어, 추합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 어, 소규모 그룹으로 많은 횟수로, 어, 진행하는 공연, 또 가족 단위, 청소년, 어, 눈높이에 맞춘 컨텐츠의 제공, 또 디지털 콘텐츠를 실감나게 즐길 수 있는 가상 공간 서비스의 제공, 또 학교 현장에서 즐길 수 있는 시간대별 문화활동, 또 소규모 문화 바우처 제공. 다음으로 정형화된 문화예술 공급 방식을 탈피한 다양한 컨텐츠의 제공, 또 빨리 소통하고 공감할 수 있는 창작물의 제공, 창작자와 관객이 서로 호흡하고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 제공 등 여덟 가지로 요약되었습니다. 위의 여덟 가지의 대중의 요구에서 우리는 중요한 키워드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소규모, 눈높이, 가상공간, 또 시간대별, 바우처, 다양함, 빠른 소통, 상호작용. 이런 키워드를 바탕으로 우리는 위드 코로나 시기에 적합한 컨텐츠 제작과 공급 방식을 진지하게 고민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럼 전통 창작 소재 제공자와 생산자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작자, 즉 생산자의 역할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사 년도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한국콘텐츠진흥원이 조사한 이야기 산업 실태 조사서를 살펴보면 창작 생산자들은 이야기를 만드는 일에 삼십육 퍼센트, 또 이야기를 활용하는 일에 삼십일 퍼센트, 이야기를 거래하는 일에 이십 퍼센트, 또 이야기의 원천 소재를 찾는 일에 십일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는 창작을 위한 기획과 홍보하는 일에 소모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창작 활동에 있어서 애로사항으로 첫 번째가 자금 부족, 두 번째가 작품에 대한 유통, 세 번째 창작 시간과 장소 확보, 네 번째 저작권 등 권리관계에 대한 관리, 마지막으로 홍보에 대해서 애로사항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서 특이한 사항은 창작 활동의 시발점이 되는 창작 원천 소재를 발굴하는 일에 십일 퍼센트의 공력을 쏟아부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막상 창작 활동에서의 애로사항에 대한 소재 발굴에 대한 어려움은 빠져 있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창작자와 생산자들이 요구하는 정부 지원책을 보면 첫 번째, 이야기 창작자 육성에 대한 지원의 이십오 퍼센트, 두 번째, 경쟁력 있는 이야기 컨텐츠화 지원의 이십일 퍼센트, 공모전을 통한 우수한 이야기 발굴의 십칠 퍼센트, 이야기 유통 플랫폼 운영에 대해서 십이 퍼센트, 또 이야기 원천 소재의 수집과 디비 구축에 대해서 십이 퍼센트, 이야기 활용 서비스 확대에 대해서 육 퍼센트에 대한 요구사항들을 의견으로 모아 주었습니다. 결국 창작 소재 발굴과 관련된 항목이 삼십 퍼센트 수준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어찌 보면 창작자들은 소재 발굴에 많은 어려움이 있고 따라서 이에 대한 지원을 요청하고 있지만 실제 창작 활동에서는 소재 발굴보다 더 우선적이고 현실적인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럼 계속해서 소재 발굴과 관련하여 몇 가지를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작자들의 소재 발굴 포인트는 첫 번째, 흥미로운 사건입니다. 두 번째는 매력적인 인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시나리오 구성에 필요한 부가 정보라고 의견을 모아 주셨습니다. 이러한 소재 발굴에 활용되는 방법으로는 기존의 문헌과 또 자료를 조사해서 소재를 발굴하는 것에 육십구 퍼센트, 또 직접 취재를 통해서 소재를 발굴하는 것에 이십칠 퍼센트를 소비하고 있는 것으로 응답하였습니다. 그리고 창작 소재를 발굴하면서 느끼는 애로사항으로는 첫 번째가 재정적 부담의 삼십팔 퍼센트, 또 양질의 소재 발굴의 삼십 퍼센트, 그리고 조사 대상에 대한 섭외가 이십사 퍼센트, 또 자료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서 찾기가 어렵다라는 의견의 십육 퍼센트, 또 보조 인력 확보가 어렵다는 점에 십삼 퍼센트, 원천 자료에 대한 접근성이 어렵다라는 의견에 십일 퍼센트로 조사되었습니다. 이 조사 결과를 보면서 창작 소재 제공기관에 종사하는 제 입장에서 상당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결국 양질의 데이터를 구축하는 것은 물론 찾기 어렵고 자료가 어려워서 접근성이 떨어진다라는 의견이 삼십 퍼센트에 가깝다는 점입니다. 저도 꽤 오래전에 창작자들과 창작 소재 제공기관 담당자들 간의 간담회에 참여한 기억이 있습니다. 거기서 창작자들의 요구는 정확한 데이터를 많이 만들어 달라는 요구가 가장 많았고, 두 번째가 소재 발굴을 위한 가이드 정보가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는 의견이 그 다음을 이었습니다. 종합해보면 결국 창작자들은 소재 발굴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에 대한 지원책이 마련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으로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반해 창작 소재 제공기관들의 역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창작 소재를 제공하는 기관들이 소장 자료에 대한 정리와 연구, 또 그 성과들을 디비로 구축하여 서비스하는 일차적인 목적은 그 대상이 연구자들이 타겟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소수의 연구자들을 위해서 방대한 예산과 인력이 투입되고 있는 셈입니다. 창작자와 콘텐츠 개발자 및 일반 대중이 접근하기에는 다소 난해한 내용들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고, 그것 때문에 결국 연구자들이 그 수혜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전통 창작 소재에 해당되는 역사 자료들의 대부분이 한문 기록으로 되어 있고, 그 기록에 대한 접근성은 소수 연구자와 또 전공자에 국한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한글 번역, 해제, 해설, 관련 연구보고서, 논문 등의 가공 작업이 병행되어야만 일반 대중에까지 접근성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한문 원전에 대한 정리 과정을 거쳐 이미지와 텍스트를 디비로 구축하는 일도 어마어마한 일인데, 번역과 해제, 해설 등의 가공 작업은 그 이상의 공력이 들어가는 일이어서 창작 소재를 제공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재정적이고 또 인력적, 인력적인 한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창작 소재 제공 기관들의 일반적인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단순히 원전 자료를 수집 정리하고 그 자료에 대한 디비 구축과 서비스 제공, 또 자료에 대한 연구, 또 최소한의 자료에 대한 가공을 통해서 그 창작자들에게 또는 연구자들에게 제공하는 그 정도의 기능밖에 할 수 없는 것도 한계에 있습니다. 사실 각 기관마다 그 목적 사업과 고유 기능에 따라서 현재 열심히 자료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만은 역시 그 창작자들이 활용하거나 일반인들이 활용하기에는 한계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현재 그 역사정보협의회에 참여하고 있는 기관과 또 그 기관에서 서비스하고 있는 주요 디비의 그 현황을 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기관들에서 정-, 제공하고 있는 그 정보 서비스들은 창작자 여러분들과 또 이 분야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이미 많이 사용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세세한 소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충분히 파악하고 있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앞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실제로 한문 원전 그대로 서비스가 되고 있거나 또 너무나 양이 방대하기 때문에 그 속에서 창작의 소재로 활용할 것을 찾는다는 것은 정말 모래에서 바늘을 찾는 격이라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창작 소재를 제공하는 기관이 좀 더 일반적인 어떤 그 역할이 아니라 좀 더 적극적인 역할을 할 수는 없을까? 아, 그런 관점에서 저희 한국고전번역원을 중심으로 제공기관의 역할을 적극적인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미 그 창작 소재에 대해서 그 아주 그 적극적으로 서비스를 하고 있는 기관은 이제 한국국학진흥원의 그 스토리 테마파크가 그 예시입니다. 아, 거기는 워낙 그 창작자들에게 편리한 정보 또 유익한 정보들을 잘 정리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한국국학진흥원을 제외한 다른 유관기관들이 어, 좀 적극적으로 그, 그 역할을 감당하기에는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나마 이제 저희 한국고전번역원에서 조금 적극적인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몇 가지를 좀 소개한다면, 첫 번째, 그 원천 자료 분석을 통한 창작 소재를 제공을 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 국역 대동야승과 국역 연려실 기술의 경우는 그 속에 어, 야사에 대한 정보들이 수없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야사와 관련된 이야기 소재들을 배경인물 또 사건 이런 어떤 그 구분에 있어서 세부 항목으로 관리해서 정리하지 않는 한 원 번역 데이터에서 그 소재를 찾기란 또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최근에 창작 소재를 소스에 대한 배경과 또 인물과 사건에 대한 세부 항목으로 정리해서 간행한 책자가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좀 아쉽지만 데이터베이스로 구축되어서 그 이용자들이 또는 창작자들이 손쉽게 자료를 검색해서 찾을 수 있도록 되어 있지 않는 점, 그 점이 조금 아쉽습니다만은 현재로는 피디에프 형태로 어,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습니다. 향후에 어, 협업 모델을 후에 이제 제가 이후에 그 소개하겠습니다만은 거기에 이제 이런 것들이 탑재가, 탑재가 된다면 매우 유용한 정보로 활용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그 다양한 그 디비 컨텐츠의 개발과 서비스입니다. 첫 번째는 인물관계 정보 서비스인데요. 그 한국 고전종합 디비에 수록되어 있는 수많은 인물들에 대한 정보를 추출을 해서 혈연관계, 또 혼인관계, 또 사승관계, 교유관계, 아직 서비스를 하고 있지 않고 자료에서 데이터만 지금 현재 추출을 하고 있는데 사건 정보를 상호 연결을 해서 표제 인물과 이 차, 삼 차로 연결되는 수많은 인물들에 대한 정보를 방사 형태로 시각화 서비스하는 서비스입니다. 그 안에는 기본적으로 그 표제 인물에 대한 정보와 아, 관계 인물이 어떤 속성 값에 의해서 연계되었는지에 대한 정보, 그리고 그 속성 값에 의해서 연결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출전 정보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그 창작 소재의 시나리오의 핵심 인물이 에, 소재와 그러니까 사건과 인물이라고 한다는 측면에서 보면 어, 이 인물관계 정보가 제공하려고 하는 인물과 사건 정보의 연계는 향후에 창작 소재를 발굴하고자 하는 창작자들에게 매우 중요한 서비스로 어, 제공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 이것도 이제 인물과 관련된 정보 서비스인데요. 어, 한국문집총관이라고 하는 저희 저작물이 있습니다. 아, 이 저작물 속에는 천이백오십팔 명의 문집이 이제 수록되어 있는데요. 그 인물들의 연보 정보를 정리해서 출생부터 사후 문집 간행까지의 일대기의 역사들을 생애 주기별로 다 정리, 자료를 수집해 갖고 정리한 데이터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출생부터 사후까지 그 각 그 연대별로 그 생애 주기의 사건들을 어, 데이터화 해가지고 그 통계에 어떤 기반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를테면 조선시대 때 그 한 인물의 일대기가 한눈에 보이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어, 천이백오십팔 명을 군집화 시켜놓고 그 인물들이 생애 주기별로 어떻게 그 시기별로 분포되는지, 또 그 빈도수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시각적으로 또는 통계 정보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의 인물에 대한 정보보다 그 선비가 됐든 뭐 어떤 그 직업군에 해당되는 어떤 인물들을 어, 사건별로 또는 그 시기별로 이렇게 그 정보를 그 추출하는 데 있어서 매우 유용한 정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그 한문고전 자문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사실 그 한국고전번역원에서만 아, 서비스를 하고 있는 그 정보인데요. 아, 원문 번역이라든지 탈초라든지 그 출전 정보라든지 용어 해설과 같은 어, 외부의 그 원, 원천 자료에 대한 그 니즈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 어, 연구 전문가가 어, 자세하게 서비스를 해주는 그 내용입니다. 실제로 그 창작자들 뿐만 아니라 방송 콘텐츠의 제작자들 또 일반인들도 매우 이 서비스를 통해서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창작자들이 그 원천 자료에서 어떤 소재를 발굴했을 때에 그 원문에 대한 접근성이 어려울 때에 한문고전 자문 서비스, 어, 한문고전 자문 서비스를 이용할 경우에 어, 원문에 대한 그 해석 서비스를 해주기 때문에 아, 실제로 자료에 대한 접근이 굉장히 용이하고요. 어떤 소재를 에, 거대한, 이게 방대한 자료 속에서 어, 찾고자 할 때 그 출전에 대한 정보를 찾기가 어려운 게 일반인들이나 창작자들의 고충입니다. 그런데 이제 연구자가 또 전문가가 그 소재를 어떤 문헌에서 검색해서 찾아서 제공해 줄 때 매우 효과적으로 이 서비스의 제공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창작자들에게 이 한문고전 자문 서비스는 매우 유익한 서비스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그 창작 소재 제공자와 또 창작자 간의 협업 모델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먼저 협업 모델을 제안하는 컨셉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창작 소재 제공기관의 전문성을 최대한 활용한다. 두 번째는 창작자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과도한 정보 제공은 최소화한다. 세 번째는 집단 지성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공동 작업을 지향한다. 마지막 네 번째는 역사정보기관 협의회의 역할을 정비해서 소재 제공과 관련된 업무의 비중을 좀 높인다. 이런 어떤 그 컨셉을 통해서 한번 협업 모델을 제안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칭 어, 전통 어, 문화 창작 소재 발굴 플랫폼이라고 하는 어, 이 서비스의 핵심은 첫 번째는 전통문화 창작 소재 발굴 앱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부가정보 제공과 함께 자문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플랫폼 관리 주체를 전담기관 또는 어, 협의체 안에 들어와 있는 기관들이 순환하는 방식으로 어, 관리를, 관리의 역할을 맡는 것입니다. 작년 그 컨퍼런스 발표 때 동북아 역사재단의 주성지 선생님과 건국대학교 유동환 교수님이 발표한 내용에서도 언급되었던 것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결국은 어, 지식 지도와 같은 창작 소재에 대한 상세한 그 가이드를 어, 제공해 주는 것이 어, 이 플랫폼의 핵심 내용이 되겠습니다. 창작 소재를 발굴해서 주제별로, 또 사건별로, 인물별로, 또 시기별로, 공간별, 출처별, 제공기관처별로 어, 내용을 분리하고 각 소재별로 메타 항목을 작성해서 창작자들이 검색이라는 쉬운 방법을 통해서 자료에 접근하는 것입니다. 이 작업은 사실 그 제공기관의 주된 역할일 수 있지만 창작자들도 참여가 가능한 역할이기도 합니다. 또한 창작자가 또 전통 그 소재를 제공해주는 기관과 서로 커뮤니케이션 공간 속에서 소재에 대한 다양한 질문과 이에 대한 부가정보 제공 및 자문 등을 자유롭게 플랫폼 안에서 참여자 간에 이루어지게 하도록 하고, 창작 소재가 스토리화 단계에 접어들었을 때 나름의 보안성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보안이 유지되는 일 대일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이 플랫폼 안에서 그 기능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또한 창작 소재가 스토리화 되었을 때 또는 상품화 되었을 때 제공기관의 역할이 지금보다도 더 상세하게 안내되도록 하는 것도 창작자의 역할로 정의하여 상호 간의 시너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장치를 마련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사실 이 프로, 어, 프로, 플랫폼을 구축하는 것은 어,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 창작 소재를 제공하는 기관도 어, 의지가 굉장히 필요하고, 또 의지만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어, 많은 예산적 지원과 또 인력의 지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창작자들도 마찬가지로 이 플랫폼 안에서 필요한 정보만 뽑아 쓰는 것이 아니라 어, 창작 소재를 제공해주는 기관과의 협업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즉, 커뮤니케이션 안에서 질문과 또 응답에 대한 피드백과 뭐 이런 어떤 적극적인 활동들이 가능할 때에 이 플랫폼은 활성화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만 그 제공기관들이 많은 데이터를 축적해 주는 것으로만 한다면 사실은 기존의 시스템 가지고도 어느 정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플랫폼을 활용하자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그 제공자와 또 생산자가 상호 협력과 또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플랫폼 안에서 커뮤니티 형태로 어, 이루어지자라고 하는 것이 어, 플랫폼의 어떤 구축 목적이기 때문에 어, 각자의 상호작용과 각자의 역할에 대한 적극적인 활동들이 전제되어야 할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되면 창작 소재에 대한 정리와 축적 및 통합 서비스가 가능해지고 정확하고 또 풍성한 창작 소재 인프라가 구축이 되며 소재 발굴을 위한 원천 자료의 접근성이 용이해져서 경제적으로 또 시간적으로 소비가 감소될 것입니다. 제공자와 또 생산자의 협업을 통해서 작품의 완결성이 상승한 효과가 있고, 창작 소재 기관들은 연구 역량의 효율적인 활용과 또 사회 공익성이 제고되는 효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러한 어떤 노력들은 주의 주장으로만 그치게 되면은 실현되지 않습니다.
창작 소재를 제공해 주는 기관이 좀 더 적극적인 어떤 그 역할에 대해서 고민하고 시행 방안을 검토해야 될 것이고, 창작자들도 단순히 정보를 얻어가는 것으로만 역할로 국한하지 말고 같은 협업의 어떤 그 역할을 인지하고 거기서 활발하게 활동할 때에만 이 플랫폼은 활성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 한 말씀 더 드리면, 현재 이 플랫폼의 그 실현 가능성을 저는 그 한국국학진흥원의 스토리 테마파크를 생각하고, 또 한국콘텐츠진흥원에서 이미 다양한 그 콘텐츠 소재에 대한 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기존의 그 플랫폼과 또 새롭게 제안되는 이 플랫폼을 통합 운영하는 방식으로 어, 새로운 어떤 그 창작 소재 발굴을 위한 그 플랫폼을 만들게 되면 어, 좀 더 이렇게 효과적인 어떤 그 플랫폼을 우리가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최근에 그 플랫폼과 알고리즘만 아, 갖고 있으면은 지금 시대에서 승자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아, 말들이 있습니다. 결국 어, 창작 소재를 제공하는 기관과 또 창작자 또는 이 창작 분야에서 그 종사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이 플랫폼을 통해서 그 창작의 소재들이 잘 발굴되고 그것이 그 스토리 또는 그 컨텐츠화로 이렇게 넘어가는 그런 요소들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또 최근에 그 네이버에서 그 창작자들을 위한 그 플랫폼을 또 그 구축한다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거기도 보면은 결국 그 유통과 홍보의 수단으로 어, 그 포탈은 아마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창작의 소재를 발굴하고 또 협업을 통해서 스토리화 단계까지 가고, 이런 포탈 쪽에서 유통과 홍보라고 하는 어떤 기능들이 이렇게 같이 어우러졌을 때 이런 어떤 대형 그 플랫폼이 만들어진다면 어, 우리는 더 지금보다 더 상상할 수 없는 어, 그런 어떤 그 창작 활동들의 활성화가 기대되지 않을까. 그래서 어떤 기관의 이기적인 부분, 또 창작자는 또 이게 상업적으로 이렇게 활용되어야 되기 때문에 어, 수익 창출에 대만 매몰되어 있지 않는, 그래서 각자의 역할과 기능과 또 민간은 민간대로 또 공공은 공공대로의 그 역할들을 잘 조화를 이루게 되면 어, 충분히 어, 이 플랫폼의 그 실현 가능성은 있지 않겠나라고 하는 말씀으로 어, 제안을 드리면서 오늘 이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